안녕하세요, 락규입니다. 제가 최근에 이 법인 명의로 낙찰받은 다세대 주택 경매 물건에 대해서 대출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하지만 처음에 소개를 받고 갔던 이곳 같은 경우는 여기가 농협인데요. 현재 여기는 여전히 이 법인 명의로는 주택담보대출을 취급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서 이 금지 조항을 보여주셨는데요. 주택임대업, 매매업 외 기타 업종 사업자가 비규제 지역 소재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라도 자금 용도가 주택 임대 매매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취급을 불가한다. 이 내용을 보여주시면서 제가 처음에 소개받고 간 데는 결국에는 대출을 진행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기존에 이 경매장을 다니면서 이런 대출 소개해 주시는 이런 중개업자 분들한테 연락을 드렸어요. 그랬더니 생각보다 법인 명의로 주택담보대출을 취급하는 은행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자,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은 이 축협으로 제가 대출을 진행하는데요. 여기 보면은 이 법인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서류가 필요한데요. 여기에서 내가 해당하는 이 서류만 가지고 가면 됩니다. 먼저 신용평가를 해야 될 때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생각할 때 표준재무제표 이 증명원이 있느냐 없느냐예요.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이 표준재무제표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 회사가 운영을 하면서 흑자를 냈는지 안 냈는지를 알 수 있다는 얘기죠. 제가 이 법인으로는 단타로만 몇 건 진행을 했었는데 이 몇 건 진행한 게 이 매출액이 억 단위가 되고요. 영업손익 같은 경우는 제가 중간에 썼기 때문에 한 600만 원 정도 남은 회사라고 되어 있지만 은행에서 봤을 때는 어쨌든 흑자를 내고 있는 이런 법인 업체로 본다는 거겠죠. 자, 그래서 이런 표준 재무제표가 없을 때는 법인으로 대출이 잘 안 된다고 했었어요. 근데 이게 있으니까 법인으로도 대출이 진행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. 자, 이 중에서도 뭐 주주 명부나 사업 현황서, 사업 계획서 등등등 내가 직접 작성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. 이런 서류들은 제가 블로그에 모두 다 업로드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신용평가가 끝나고 나서 법인 대출 관련 필요 서류는 이런 게 또 있습니다. 이런 이사회 의사록 같은 게 있는데 이런 내용도 제가 작성해 놓은 내용을 토대로 중요 정보만 빼고 나머지는 다 업로드 하겠습니다. 결국에는 이 법인 인감 그리고 대표자의 인감증명서만 이 인근의 주민센터나 법원을 통해서 준비하시면 되고, 나머지는 모두 이 정부24 또는 인터넷 등기소, 홈택스를 통해서 이 모든 서류를 준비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생각보다 은행은 이 모든 서류를 PDF로 다운을 받아서 메일로 미리 보내놓으면요, 이 은행권에서 모두 다 이 서류를 출력하고 준비를 해놓습니다. 그럼 내가 가져갈 건 뭐다? 내 인감도장과 내 인감증명서 그리고 신분증 정도만 가져가면 된다는 거예요. 물론 등기권리증이 필요할 때는 가져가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 신용평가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내가 준비할 수 있는 이 서류, 해당하는 서류들은 모두 다 메일로 보내놓으면 이 은행원께서 다 메일로 받아주시고 출력을 하시기 때문에 쉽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낙찰받은 이 빌라 같은 경우는 9,100만 원 정도가 됐는데요.
4,300만 원 정도가 대출이 나올 것이고요. 금리는 5% 중반 조금 넘는 정도. 그리고 신탁대출도 된다고 했었지만 저는 신탁대출이 아닌 일반 은행권을 선택을 했는데요. 신탁대출 같은 경우는 방빼기가 안 들어가고 대략 한 6천만 원 한 중반까지 대출이 나오고요. 금리는 한 6%에서 7% 사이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법인 같은 경우는 무조건 방빼기가 들어갑니다. 우리가 개인 같은 경우는 MCI로 방빼기가 2개까지는 괜찮잖아요. 근데 법인 같은 경우는 무조건 방빼기가 들어가는데 이 신탁대출로 이용하면 방빼기가 필요 없다는 이 부분까지도 참고하셔서 법인으로도 주택담보대출이 이루어지니까 한번 활용하실 분 있으시면 활용하시고, 제가 이 서류와 관련되어 있는 이런 내용들을 몇 가지는 블로그에 업로드 해 놓을 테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